저는 영화 만드는 이진우고요. 단편 작업 쭉 하다가 이번에 상영하게 된 영화가 처음으로 만든 장편 영화고요. 이번 영화는 청소년들 얘긴데요. 외적 방황을 멈춘 소녀와 내적 방황을 시작한 소년애가 만나서 서로 뭐 이해도 하고 오해도 하고 뭐 그런 드라마입니다. 이섭은 사실 이섭이 하윤에게 끌렸다기보다는 그 시절에 그냥 중학생 혹은 고등학생 아이들을 봤을 때 좀 노는 아이들 혹은 잘 나가는 아이들에 대한 약간 그렇지 않은 모범생들은 쟤네 싫어, 안 좋아 그렇지만 또 그 아이들이 조금 주도권도 많이 학교에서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동경하기도 하고 약간 나도 쟤네랑 같이 놀고 싶다 뭐 이런 마음도 있고, 쟤네가 속한 그룹에 들어가면 뭔가 학교에서는 뭔가 주도권도 잡고 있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마음이 있다고 생각해요, 모든 학생들한테. 하윤은 얘한테 필요한 게 돈인 거죠. 네. 그러니까 약간 호구처럼 <laughs> 생각하고, 야, 너 돈 좀 있냐? 그러니까 좀 잘 사는 애 집, 잘 사는 집이라고, 잘 사는 집이라는 설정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걸로 하다가 이제 맨날 먹을 것도 없고 배고프니까 야, 떡볶이나 좀 사줘라 뭐 이러면서 뭔가 좀 같이 그래도 걔를 알아가고 뭐 이러면서 그렇게 설정을 한 것 같아요. 시나리오를 쓰게 된 구체적인 계기하고 맞닿은데 사실 구체적인 얘기를 들은 게 있어서 그 설정을 집어넣는데, 임대아파트가 사실은 저소득층을 위해서 이렇게 좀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의미에서 임대아파트를 만들었는데, 임대아파트라는 동이 생기다 보니까 거기는 저소득층이 모여 살고, 저소득층이 모이다 보니까 되게 맞벌이 부부고, 맞벌이 부부다 보니까 낮에는 어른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빈집이 많고 아이들이 그 저소득층 아이들끼리 뭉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외에 외적인 사람들은 걔 어디 산다 그러면 아, 그 임대아파트에 사는 애구나 이렇게 돼서 낙인이 이미 찍히고, 낙인이 안 찍힌다고 해도 이미 그 <laughs> 아이들은 뭔가 나쁜 짓을 하고 있어요. 그 아이들이 모여 있으면은 이제 그래서 뭔가 유사가족? 유사가족 같은 그런 느낌으로 모여 있는 거고, 사실은 더 어린 친구들을 캐스팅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진짜 딱 누가 봐도 아, 얘네는 고등학생이다 라는 모습의 얼굴을 캐스팅하고 싶었는데 생각처럼 그게 쉽진 않더라고요. 너무 어리면은 연기가 조금 잘 하지 못한다거나, 그래서 가장 어리면서 어려 보이면서 그래도 연기 좀 되는 친구들을 해서 찾다 보니까 그래서 대학교 뭐 연극영화과 한 1, 2학년 정도 아이들로 찾았고, 하윤이 계속 캐스팅이 안 돼가지고 길수한테 좀 혹시 주변에 추천해줄 만한 사람 없냐 그래갖고 같은 학교 친구들 한 2명 소개받아갖고 그 중에 하윤이를 제가 선택했어요. 우는 장면에서는 셋이 다 같이 펑펑 울어야 되는데 이게 테이크가 거듭될수록 우는 거를 계속 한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 배우 3명이 우는 거 이렇게 3숏을 먼저 찍고 이렇게 풀 샷을 나중에 찍고 그래야 되는데, 조명이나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풀 샷을 먼저 찍고 안에 들어가서 찍었는데 그런 것도 제가 잘 계산을 못해서 아, 일단은 오늘은 해도 안 될 것 같다고 접자고 그랬는데 알겠다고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찍자고 촬영이 그래가지고 배우한테도 알렸죠. 이번이 마지막이다. 이번에 안 되면은 그냥 일단 오늘 접고 간다. 나중에 찍는다는 얘기는 안 하고 그랬는데 이제 마지막이라는 게 좀 그랬는지 그때 울더라고요. 네, 다행히. 그래서 그게 NG가 제일 많이 난 거네요, 생각해보니까. 네.